위쪽으로 쳐야 되나봐, 위쪽으로. 아! 아, 낚시! 간줄 때 산책 한번 가야 돼. 좀
오디오 정글.
더워.
오늘은 어디에서 과일이 열릴까요? 궁금하네요.
무슨 소리예요, 정말. 이거 모르는데?
순서 다시 정리, 통발, 설거지.
산책하면서 낚시 도구 들고 가서 산책하자.
응? 네, 화장실 만들 거야. 화장실은 해질 때 만들어야 돼요.
저게 그 유명한 순부심임.
무슨 소리예요? 살쪄서 잘 안 먹고 있어요 지금.
미니방에서 여인의 향기가 난다.
나 이제 머리, 머리 안 감으면 좀 좋은데. 아니야, 하나 좋은 거 있어. 내가 노출증이 있어서 좋은 점 하나 있었잖아. 저번에 다치신 분이 있을 때 아무렇지 않게 내가 웃통을 깠어. 그래서 지혈을 해드렸어. 교통사고 나신 분 구급차 오기 전까지 지혈해드렸거든요. 섬 오기 직전에. 진짜 안에 속옷 입고 있었거든. 어, 자연스럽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빠바바바바 벗어가지고 머리 둘러가지고 지혈하고 계셨어 나. 나의 노출증이 도움이 될 때가 있다니까. 아무 생각 없이 벗었어. 그게 노출증이랑 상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물로 세수를 해줍니다. 시원하게.
아이스박스는 괜찮아? 나가기 전에 확인 한번 하자.
아이스박스 다 녹았어. 아이스박스에 있는 주작거리 다 버려야 될 판이야 지금.
시원하게 머리도 감지어.
아니요.
머리 감을 물이 없어요. 물 아껴야 돼.
냉장고 문을 다 열어. 그러면 냉장고에서 나오는 이제 냉기가 팍 이렇게 하면서 눈을 탁 뜨고 보이는 저 불그스레한 물체. 손을 살며시 갖다 댑니다. 살며시 살며시 손을 갖다 대요. 탁 가지고 나오는 거야. 탁 가지고 나와서 뚜껑을 탁 똑!
상상하면서 마시는 거야. 이거 콜라 맛이다. 어? 진짜 콜라네. 어, 이게 뭐지? 아니,
어! 상상이 현실이 돼버렸어. 어? 어, 이제 찍어야겠다. 아니요, 시원한데요. 잘 먹겠습니다. 언제 켜는 거야? 나도 몰라. 상상하면서 냉장고에서 꺼냈거든? 오, 콜라 만들어져 버렸네. 쟤는 항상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어, 이거. 헐, 나 통발 저기 있는데? 뭐야?
통발 저기 있는데? 통발 저기 있고?
된 거 갯강구? 나는 통발을 효과를 잘 못 보더라. 앉을 때 산책 한번 가야 돼. 아무것도. 아, 시원해. 아, 상쾌해. 보여? 내 표정? <laughs> 호호호. 상쾌해진 제 표정 보이나? 아, 나 설거지 해야 되구나. 아, 나 세상 설거지 되게 귀찮네. 설거지하러 왔어요. 혼자서 둘이서 셋이었어요. 오늘은 군부 따서 먹어볼까? 군부? 네. 이렇게 닦아주세요. 우! No, come on! 오지마! 힘 조절, 엄청난 힘 조절 필요하거든요.
늦게 일어나는 것도 섬에서 별로 할 게 없어서 늦게 일어나잖아. 키읔.
그거 맞아. 섬에서 그렇게 막상 할 게 많이 있는 게 아니어서. 근데 오늘은 나 진짜 컨디션 좀 좋아. 장금이리리야, 오늘 컨디션 되게 좋아. 참 좋은 생각. 내년에도 와야죠. 낚시 도구 정리해서. 아! 아, 낚시!
낚시할 거랑 챙겨서 이렇게 만든 살인데, 그치? 살 타지, 많이 타지. 숨 좀 쉬어라. <laughs> 수심이 안 나와서 필요한 것만 챙겨서 한번 산책 한번 쭉 돌면서 군부 딸 수 있으면 군부 따고 그러고 갈게요. 어, 덥다. 어, 뜨거워. 완전 뜨거워. 햇빛이 너무 세. 타프를 좀 잘못 쳤나? 타프를 좀 더 안쪽으로 쳐야 되나 봐, 위쪽으로.
밥 먹자 이쁘나?
아니, 밥이 있어야 밥을 먹지. 밥 잡아올게요. 갑시다. 와, 봐봐. 아, 숭어 시체들이 엄청 있다니까? 엄청 큰 거? 아니, 숭어 시체들이 여기가 되게 많아.
물이 차오르면서 여기까지 오른 건가? 태풍 때 날라온 건가?
신발, 이런 흑염소 살았나 봐. 저렇게 뼈 있으면은 주변에 뼈도 더 있더라고요. 흑염소. 악어 아니야. 흑염소 같은데? 공룡뼈인가? 나 그럼 화석을 발견한 거야? 낚시나 하러 가자. 여기는 좀 위험한 게 넘어지면은 진짜 위험하거든요. 왜냐면 굴밭이야. 굴 껍질들이 엄청 많이 붙어 있어서 넘어지면은 진짜 살 베고 발 꺾여도 살 베고 이러긴 하는데, 하나 좋은 거는 뭐냐면 미끄럽지가 않아서 제가 항상 섬 갈 때 크록스 신고 다니거든요. 말리기가 편해서. 맨날 물에 발이 물에 젖으니까. 그걸 아는 사람이 크록스 신나? 잘 마르니까 편해서. 유인도랑 무인도랑 차이가 엄청 크거든. 비슷비슷해.
내가 가는 무인도는 사람이 적고 주변에 사람이 없는 그런 데로 찾아서 가기는 하는데.
무인도는 진짜 내 세상이야. 여기서 알몸으로 돌아다녀도 되고 어디서 노생방해도 되고 상관없어. 진짜 완전 내 세상이야. 그래서 더 편한 것도 있는데. 근데 뭐라 그래야 되지? 기운이 뺏기는 느낌? 그런 거 알아요? <laughs> 살짝 그런 느낌. 와, 나 근데 오늘 잠 너무 잘 잔 것 같아. 원래 셋째 날부터 멘탈 나가기 시작하는데 어제가 조금 멘탈이 나갔었어. 너무 피곤했어가지고. 왜냐면 제가 원래 섬 가기 전날은 원래 잠을 못 자. 그리고 섬 가는 당일날에 밥을 먹고 가야 되는데 너무 바쁘니까 밥도 못 먹고, 이번에 내가 섬 가기 전날에 일이 있었잖아. 그래가지고 잠을 더 못 잤어. 막 눈 감으면은 그 기억이 딱 당일 기억이니까 기억이 나가지고 그러니까 전날에 못 자놓으니까 막 푹 자지도 못하고, 근데 오늘은 딱 그 못 자는 양만큼 더 잔 것 같아. 너무 지금 기분 좋아. 그래서 컨디션은 지금이 오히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어제보다. 그지 않아? 어제보다 좀 컨디션 좋아 보이지 않나? 우와, 보통가? 핵폭탄 아니야, 핵폭탄? 이거 뭐야? 완전 무거운데? 헐! 이건 핵폭탄?
학배 장금이님이 별풍선 두 개를 선물했.
터진다. 도망가! 오호, 쓰레기들이 굉장히 많구만. 근데 내가 갔던 섬에 비해서는 쓰레기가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아. 오히려 연안 근처에 있는 쪽에 섬들이 쓰레기가 더 많아요. 여기는 어 그래도 도시 쪽이랑은 거리가 조금 되거든요. 다운베라 샤! 사막이에요. 사막이. 적당히 바람이 시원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요, 요. 메타 형의 빠돌이네 나. 여러분 다 같이 해주세요. 요, 찍기 찍기 찍기. 요. <laughs> 메타 형의 빠돌이네 나. Yeah, hip hop number one fan. Yeah, I am. If I was you, what would I say I am? 내 열정의 사조 속엔 yes I can. 겸.
어, 화면에 다 안 잡혀.